날마다 성경 읽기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친 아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10편 24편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털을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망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아멘. 시편 23편은 우리 믿는 이들이 매우 좋아하는 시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실제 삶에서도 과연 그러할까요? 여호와를 진정으로 나의 목자로 여긴다면. 나는 그분의 양이라는 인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내 삶에서 철저하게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나의 목자에게서 오는 위로와 힘은 전혀 없습니다. 혼자 그려보는 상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푸른 초장도 잔잔한 물가도 모두 그림의 떡일 뿐입니다. 목자의 음성에 따르지 않는 양들은 그분에게서 나오는 좋은 것을 누릴 수 없습니다. 게다가 그분과 함께 살 수도 없습니다. 목자이신 여호와를 따라가며 그분의 얼굴을 구하는 자라야 그분께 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말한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24편 5절과 6절입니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23편과 24편을 읽으며 나는 하나님을 어떤 모습으로 바라보고 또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는지 살펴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여호와를 찾고 있는지, 또한 여호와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있는지, 여호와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을 즐거워하는지 스스로 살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 복을 받고 여호와께 구원을 얻었지만 여호와를 왕으로 삼고 오늘도 순종하며 따라가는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과 그리고 행동하는 것이 일치가 되도록 우리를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우리는 여전히 이중적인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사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도 우리를 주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